안녕하세요, 조부장입니다. 여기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에 있는 구갈 레스피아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인데 너무 간만에 나왔어요.
다시 할래.
어우, 전기 많아.
건조하니까 그러지.
엄마, 엄마 밑에 있어.
어, 아빠 여기 있어. <laughs>
아빠?
어, 여기 있어. 오, 전기 오는 소리.
어, 너무 세.
아니야?
아니야.
이제 완전한 봄이라 여기가 철쭉도 하고 꽃들이 많이 폈어요.
<laughs> 머리카락 봐.
<laughs> 머리카락 봐.
자, 먹어줄게. 먹어야.
<laughs> 정전기가 계속 오니까. 수상아, 여기 서봐. 여기 서봐. 꽃.
빙방 타겠다. 구급차 불러. 구급차 불러. 어?
어우, 여기 냄새 난다, 여기.
화장실 냄새.
어. 꽃 구경을 멀리 못 가고 여기서 다 하는 것 같아요. 오, 나이스.
우리는 잉어를 보러 갑니다. 하수종말 처리장에 뒤편에 가면 넓은 공원이 있고 거기에 잉어도 있습니다.
아, 그거야.
응? 여기는 레스피아 황토길입니다.
한 번 더 살래? 한 번 더 살래? 아빠 발 집어. 이, 아빠 발.
<laughs> 아니 밟아. 씨 걷기 싫어하더만. 어, 아빠한테 안 켜와?